자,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입니다. 사백이십육 장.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역대하 십육 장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자, 일 절에서 십사 절. 역대하 십육 장 자, 일 절에서 십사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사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십육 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살았던 아사 왕이 말년에 하나님을 버리고 그리고 세상을 의지하다가 결국 비참하게 죽게 되는 내용입니다. 아사는 통치 삼십오 년 동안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 잘 살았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어제 나왔던 역대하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때부터 아사왕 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사는 아사왕과 아사가 다스리는 유다 나라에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로 아사왕 통치 삼십오 년까지 약 이십 년 동안 전쟁이 없게 했습니다.
어, 구스 사람 세라가 어, 이 유다를 쳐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어, 그걸 기적같이 하나님께서 어, 이기게 만드시고 난 다음부터 이십 년 동안 나라가 평안하게 했습니다. 어, 이렇게 유다 나라가 어, 평안하게 된 것은 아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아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가 다스리는 나라를 평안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십오 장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과거 아사는 일평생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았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확실한 믿음의 삶을 살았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와서 제삼십육 년째의 아사는 달랐습니다. 아사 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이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에 건축하면서 이 사람이 아사 왕에게 왕래하지 못하도록 길을 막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아사 왕에게 주신 그 평안함과 형통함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이방을 섬기는 그런 우상 숭배가 많았고, 그리고 바알 숭배나 이런 게 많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거기 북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이 남유다의 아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본 사람들이 북이스라엘에서 많이 탈북을 했습니다. 탈북을 해서 이 유다에 들어와서 거주했습니다. 이게 하나의 이 계기가 되어서 북이스라엘이 유다를 침략해서 라마를 건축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쪽으로 전혀 못 가도록 그렇게 막는 일들을 했다라는 겁니다. 워낙 많은 사람들이 유다로 넘어가니까 더 이상 넘어가지 못하게 막기 위해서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바사가 라마를 쌓는, 건축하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건축하면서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유다 쪽에 들어와서 그렇게 점령을 하면서, 그러면서 거기에 이 성을 쌓는 그 일에 유다가 돕도록 그렇게 복종을 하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에 아사 왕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면 십오 장까지의 이 아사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이런 나라에 어려움이 생기면 아사는 십오 장까지 아사의 모습은 뭐 하냐면은 어려움이 생기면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제삼십육 년째 이 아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이웃 나라의 도움을 요청한다는 겁니다. 이 절 삼 절 보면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사는 아람 왕의 도움을 요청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 그리고 성전의 창고에 있는 은금을 다 뇌물로 주면서 그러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 말은 지금 아람 왕을 의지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 없는 이방 사람들이 어려움 생겼을 때 하는 행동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아사의 이 요청으로 인해서 북쪽 아람 왕이 군대 장관을 보내서 북이스라엘의 북쪽 부분을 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치게 만들었더니 결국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의 북쪽을 공격함으로 말미암아 남쪽에 내려와서 이렇게 이 이스라엘 이, 이 뭡니까 어, 이 유다의 라마를 건축하던 이 이스라엘 군대가 지금 북쪽 침략에 대한 그 대응을 하기 위해서 모두가 다 포기하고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라마성을 건축하던 그 모든 일들을 포기하고 이제 유다를 떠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사의 이 계획대로 어, 북, 어, 북쪽 아람 왕에게 뇌물을 주고 도움을 요청했더니 그 사람들이 움직이니까 북쪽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라마성 건축이 해결됐습니다. 그래서 그 라마성 건축을 위해서 가져왔던 모든 재료들을 다 가져다가 이 아사 왕이 북쪽을 방비할 수 있는 성들을 또한 건축하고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일이 잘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이 잘 되고 나니까 아람 왕을 의지했는데 일이 잘 풀리고 나니까 이 경험 때문에 아사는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전혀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하나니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잘못을 지적을 했습니다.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북쪽 아람 왕을 의지하는가 하면서 하나님이 그 죄를 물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이 아사 왕이 오히려 화를 내면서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어? 지금 나라가 지금 어려움 중에 있던 어려움의 문제를 풀어서 내가 정치를 잘했는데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나 하면서 오히려 화를 내면서 이 하나니 선지자를 옥에 가두는 일을 합니다. 십 절을 보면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했더라. 그러니까 선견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화를 내면서 선견자를 옥에 가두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중에서 의로운 사람들이 이 선지자를 옥에 가두면 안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는데 그런데 그 사람을 옥에 가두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사람들도 학대하고 또 옥에 가두고 또 채찍을 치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싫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전혀 듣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떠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도 성경을 읽어도 성경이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로 다가오지 않고 성경으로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사건이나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런 사건을 보여줘도 깨닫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으니까 계속 어떻게 살아가는가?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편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삼 년 후에 아사 왕이 발에 병이 생겨서 위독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발에 병이 생겼다라는 것은 우리의 몸을 불편하게 할 내용이지 생명에 위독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발에 병이 생겼다 했는데 이 발의 병 때문에 결국은 죽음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위독하게 돼서 죽음으로 가게 된다. 그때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의원을 찾으면서 오로지 의원에게만 도움을 요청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하나님 없이도 이 문제는 다 해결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발에 병이 생겨서 이 년을 고생하다가 결국에는 발의 병 때문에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그렇게 대단하던, 대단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감동시켰던 아사 왕이었지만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의 책망을 들으면서 고통 속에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신앙생활 잘했던 이 아사의 신앙이 현재의 그를 구원해 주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신앙은요, 과거보다 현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십 년 동안의 형통함과 이십 년 동안의 삼십오 년 동안의 믿음으로 잘 살았던 그 믿음의 삶이 있었지만 현재라는 시간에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현재라는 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 때 그는 고통 속에 하나님의 비참한 징계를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아사 왕의 이 마지막을 보면서 과거의 신앙만 자랑하기보다는 현재의 분명한 신앙으로 오늘이라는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내가 뭐 새벽기도도 하고, 과거에 내가 시간 시간마다 예배드리고, 옛날에 내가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섬겼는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신앙이 오늘을, 오늘 나의 믿음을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나의 믿음을 위해서는 오늘이라는 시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는, 그런 면에서는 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매일 아침마다 똑같은 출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신앙생활 잘했는 사람이나 삼십오 년 동안 신앙생활 잘했는 사람이나 어제 예수 믿었던 사람이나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똑같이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냥 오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믿음의 삶을 살면 어제 잘 살았던 삶과는 상관없이 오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내 걸음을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 오늘이라는 시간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믿음의 걸음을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 믿음을 깨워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이 내 귀에 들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인생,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삼십오 년 동안 믿음의 삶을 잘 살았던 아사가 하나님 말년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이방 아람 왕을 의지하고 또한 의원을 의지했던 그 삶 때문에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하나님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과거의 신앙 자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과거의 신앙처럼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이 하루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